예, 상이 좀 작은가? 예, 금산별곡 금사입니다. 짠. 친목. 예, 친목을 도모하기 위한 먹방인데, 예, 먹방은 아니고, 오늘은 리뷰, 안주 리뷰를 하기 위해서, 예, 영상을 잠깐 켰습니다. 예, 그 애주가 TV죠? 예, 참 즐겨보는 TV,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그 애주가 TV에 요 안주가 나왔을래나 모르겠네요. 이게 조금 혐오 음식일 수도 있겠지만 참 맛있는 음식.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이게 참 맛있는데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제가 리얼하게 좀 놀라지는 마세요. 리얼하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겁니다. 뭐 닭발같이도 생겼고, 되게 독특하죠? 뭐 돼지같이 생겼나? 뭐같이 생겼나요? 이 뒤를 보여드릴게요. 뒤. 예. 잠깐. 그럼 요거는 아시나? 요거는 뭐 뷔페집에서도 가끔 나왔다고 하네요. 이거는 예, 애주가 TV에서도 나온, 예, 이건 송화단이고요. 예, 중국 송화단. 예, 오늘 요리 안주, 예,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나? 짠. 예, 아니구나. 이게 아니라 이게 맞다. 이게. 예, 좀 이제 감이 오시나요? 감이 오세요. 예, 조금 혐오 음식일 수는 있는데, 사실 사람 먹는 거니까 다. 예, 이게 뭐냐면 오리 머리입니다. 오리 머리. 예, 오리. 예, 쉽게 얘기하면, 예, 우리 그냥 요즘 말로 얘기하면 오리 대굴빡. 예, 오리 대굴빡 요리. 예.
이거를 접했을 때 저도 사실 처음 못 먹었어요. 못 먹었는데 여기에 마라 향이 들어가 있더라. 마라. 아, 마라. 마라 아시죠? 마라 롱샤에 들어가는, 제가 마라 파스타 만들었던 나는 전설에 대해서 그 마라로 졸인 음식 같은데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머리라면은 먹을 게 없다고 생각하지만 안주로 참 괜찮아요. 예, 물론 제가 이 꼴통품 일을 하다 보니까는 이런 소품이 많아서 제가 이게 술 먹는 영상을 찍지만은, 술은 먹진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예. 요 마라하고, 참 괜찮하게 생각했던 요즘 요 근래 먹었던 안주 중에 이 송화단, 예, 싸고 저렴해요. 그때 내가 4,500원에 샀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시장 가니까 여기는 시골이라 비싼가, 여기는 6개에 3,500원, 1,000원이나 싸요. 예, 그래서 좀 사왔는데, 예, 요거 2개, 6개가 3,500원인데 요 2개만 가져도 소주 한번 하기 참 좋아요. 예, 소주. 예, 리얼한가요? 예. 요 오리, 예. 뒤에 보시면 약초인답게 제가 좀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는데, 옛날 잔도, 옛날 잔, 보에 뭐 이런 잔도 있고, 산행에서 주원 이런 옛날 소주병도 있고, 이렇게 약술도 있고, 좀 독특한 취향이지만 이런 피규어 모으는 것도 재미있는데 요즘 일본 어쩌고저쩌고 해서 요즘은 안 모아요. 예, 그리고 또 가난해서, 예, 돈이 없어서 안 모아요 요즘은. 이거 비싼 거 아닙니다. 뽑기템으로 저렴하게, 예, 반의 반값에 산 거. 예. 예, 나중에 누구 필요하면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요. 옛날 주병, 예, 오리지널 옛날 주막 주병입니다. 그리고 잔, 옛날, 예, 옛날 이건 애기 밥그릇. 요 사이즈 그 여성분들 다이어트 밥그릇으로 잘 찾아요. 요 사이즈가 딱 한 끼 먹기 딱 좋은 사이즈. 저도 요런 데다 예전에 밥을 먹곤 해요. 예, 이런 거 많이 있어요.
그럼 한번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송화단 먹는 법 전에도 이전 영상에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냥 생간장에 이렇게 생강, 마늘 얼려서 먹어도 되는데, 저는 일단 중국식 해물간장을 썼어요. 참 맛있더라고. 싸고, 그것도 아마 시내에 가면 한 8,000원이면 살 거예요. 여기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 재료, 식재료 이용도 조금 큰데 가면 좀 저렴해요. 이 시골은 살려면 비싸요. 그래서 이 1리터, 1.2리터인가 요거 한 8,000원대면 사거든요. 그 해물간장에 생간장에 생강 조져서 먹는데, 조지란 말 이상하네. 다져서 이렇게 했는데 먹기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편으로 채로 썰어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막걸리 술 먹는 느낌 나게 주막집에서 칼칼칼칼. 아, 소리 좋다. 아씨, 음료수입니다. 음료수. 이거 먹는 법은, 이게 오리가, 이거는 사실 구구왕이라는 데 있어요. 예, 천안 터미널 뒤쪽에. 여기에 보니까는 요즘 중국 음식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체인점이 많이 있는 데더라고요. 구구왕. 저는 처음 알았는데 구구왕 거기서 직접 사온 겁니다. 예. 근데 어제 요 송화단이나 뭐 이따 기타 무슨 재료 제가 쿡방을 위해서 여러 소스를 좀 사러 구경 삼아 갔는데, 뭐 나시고랭이라든지 사러 갔는데, 요거 돼지 머리, 돼지 목, 아니 돼지 죄송합니다. 오리 머리 따로, 오리 목뼈죠 따로, 오리 요 혓바닥 따로, 또 뭐 있더라? 한 네다섯 제품이 따로 이렇게 포장돼서 이렇게 한 팩으로 팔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 아니고 중국에서 만들어서 넘어온 요리 같은데, 예, 한번 사볼까 해다가, 사실 제가 이걸 너무 맛있게 먹어서 그거를 굳이 사야 되나, 예, 제가 어차피 많이 못 먹으니까 제 요리 방송은 그냥 푸드 먹방이 아니라, 친목을 위한 거니까, 예, 많이 먹지를 못해서, 요 정도만. 요게 가격대를 따져볼까요? 요거 3,000원, 아, 6,000원이네요. 예. 한 마리에, 그러니까는 한 마리를 오리머리 하나를 1,500원 정도에 파는 거고요. 반을 나눠서 여기 지금 3개거든요. 3개, 4개구나. 4개, 4개 1,500원. 그러니까는 4마리를, 잠깐만, 계산이 어떻게 맞나? 1,500원, 2마리 3,000원, 3마리 4,500원. 네, 맞네요. 6마리. 그래서 1인분에 4마리, 예, 한 마리에 3,000원, 1,500원. 그러니까 반쪽에 1,500원이라는 거죠. 예, 맞나? 아이, 헷갈리네. 아무튼, 아니, 이게 1인분에 6,000원어치, 6,000원, 1인분어치 6,000원. 그리고 이거는, 두 개니까 한 1,500원 밖에 안 될 거예요. 1,500원 이 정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에 먹을 수 있는, 예, 10,000원도 안 되는, 뭐 술값까지 해도 10,000원도 안 되는, 맛있는 시간이죠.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이게 오리 좀 혐오할 수 있겠지만은 이게 오리 혓바닥인데 요게 맛있어요. 이게 따로 이렇게 팔더라고요. 아니요. 약간 매운맛, 순한맛 이렇게 나눠져 있나 봐요. 이거 매운맛을 시켰는데, 이 오리 머리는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즐겨 먹는 요리랍니다. 그 구구왕 실제로 어젠가 가봤는데 손님이 꽤 많더라고요. 예. 여기 보니까는 사진도 찍었는데 거기도 머리, 뭐 목뼈, 뭐 또 어떤 부위, 날개 따로따로 다 파는데 직접 가보진 않았어요. 포장만 해놨어요. 이거 1인분. 예. 조금씩도 팝니다. 좀 발라먹는 게 조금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그 발라먹는 맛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요거, 제 개인적인 건데, 만약에 제가 술을 먹는다면 요 두 개면 소주 한 병 먹을 것 같고, 그러니까 머리 하나에 송화단 계란 하나, 알 하나. 이것도 오리알인지 오리알일 거예요 아마. 송화단도 머리 하나, 알 하나면, 예, 소주 한 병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양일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먹는다면. 이렇게 과하게 먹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예, 굉장히 먹던 게 이건가? 약간의 닭발 먹는 맛이라고 할까요? 닭발? 빼먹는 맛인데, 약간 그 마라향이 괜찮아요. 매운 마라향이 적절하게 간이 맞아요. 이게 그렇게 짜지도 않고, 그 싱겁게 먹는 사람 조금 짤 수 있어요. 원래 중국 요리가 좀 간간은 한 것 같더라고요. 저 머리가 오늘 산에 갔는데 눌려서 이렇게 됐는데 그냥 이렇게 그냥 영상 찍었어요. 뭐 제가 개인적으로 음식을 특수부위를 좋아해요. 특수부위. 개인적으로 특수부위를 좋아하고, 예를 들어서 닭을 한 마리 먹어도 껍질 쪽, 날개, 예, 요런 것만 좋아하고 나머지는 거의 잘 안 먹어요. 제가 닭 한 마리를 못 먹어요. 반 마리도 못 먹어요. 예. 치킨 잘 안 먹는데, 그 얼마 전에 밖에 나가서 지인을 만나서 뭐 중국 요리집을 갔는데 그 향나 닭날개라는 게 있더라고요. 예. 근데 우리나라 치킨보다 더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치킨집도 반성해야 돼요. 왜 이렇게 음식들을 너무 막 식상하잖아요, 치킨 같은 거. 근데 향나 닭날개 거의 치킨 수준인데 치킨 맛이 약간 나는데 왠지 모르게 좀 맛있는 치킨 맛. 예. 그래서 지금 추세적으로 많은 그 외국 음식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우리나라도 음식에 대한 좀 발전이 필요하지 않을까.
예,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사실은 제가 이런 안주 리뷰는 잘 안 하려고 했고, 뭐 이렇게 소개는 안 하려고, 이런 음주방, 뭐 제가 이건 술은 아닙니다만 음주방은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요즘 산행 자체가, 산행물이 제가 시기가 조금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이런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합니다. 뭐 상황에 따라서 혐오 음식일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 가면 참, 이 오리 간도 있어요. 오리 간. 그것도 좀 괜찮긴 한데 제 입맛에는 조금 세더라고. 그래서 그거는 제가 사오진 않았는데, 예, 그런 것들. 근데 요거는 이 오리 대굴빡, 대굴빡 우리말로, 예, 오리 대굴빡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제가 이거 애주가TV 팬이라서, 예, 볼 때마다 저도 한 잔씩 땡기고 하는 그런 팬이라서 제가 세상 모든 리뷰 이거 따라한 거는 죄송하고요. 혹시라도 이런 거, 오리 이런 것도 글쎄 전에 했을지는 모르겠는데, 예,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청한 지 오래 안 돼서 어쨌든 이런 안주도 한번 소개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싸니까. 참피디님 영상 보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좀 저렴한 거를 많이, 예, 이렇게, 예, 착한 요즘 같이 불안 경기에, 예, 비싼 고급 안주 이런 거보다는 조금 우리가 이렇게 자연적으로 해 먹을 수 있는 안주나 이런 소개하는 것들을 또 쉽게 좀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을, 뭐 물론 가끔은 비싸긴 것도 많이 있지만은 어쨌든 뭐 그것도 먹고 싶으면 먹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저렴한 안주 같은 거를 많이 소개해 주는 거, 그런 부분에 때문에 제가 가끔 봅니다. 예, 예. 아니 가끔 자주 봐요. 자주 하루에 한 편 정도는 봐요. 요즘에 재미 들려서. 그래서 뭐 여러 먹방들이 있겠지만은, 예, 개인적으로는 참 아이디어가 좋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참피디님, 예, 애주가, 예, 괜찮은 안주를 찾아드리는, 리뷰해주는, 예, 이런 거 참 괜찮은 방송이고, 또 나름 소신있게 하셔서 100만 구독자가 된 게 아닐까. 예. 예, 저도, 예, 뭐 술은 아니지만, 예, 한잔 하겠습니다. 참참참.
어쨌든 저도 유튜버로서 뭔가 나름의 제스처도 만들어야 되고 앞으로 할 일이 많습니다. 이제 1000명 구독자, 오늘로서 어떻게 보면 축하 파티인데, 굉장히 혼자 하는 축하 파티인데, 오늘로서 1000명 달성될 것 같고요. 네, 애드센스 발동해서 이제 수익 창출이 될 것 같은데, 뭐 아직까지는 제가 편집 같은 거 잘 못하고 부족한 방송인데 그래도 많이 구독해 주셔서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뭐 사실 이런 거보다는 이런 상업적인 거보다는 좀 저는 좀 자연적인 음식으로 예, 여러분들한테 다가가고 싶은데, 아직 제가 부족한 게 많아서 하루하루 직업 약초인으로서 하루하루 먹고 살다 보니 예, 해야 될 일들이 많아서 예, 부족함이 많습니다. 이해 좀 부탁드리고, 요 별 안주는 아니지만은 예, 이거 송화단, 이거 괜찮아요. 그리고 오리 뼈나 이거 오리 대굴박이나 요거 중국 마트에 가면 나오는 것 같아요. 포장으로도 아니면 뭐 이런 구구왕 뭐 이렇게 체인점 같은데 이런 데서 예, 구입하시면 저렴하게 안주, 예, 꼭 이런 혐오식이 아니더라도 나름 예, 마라가 들어가서 나오는 안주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마라향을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매콤하고 맛있는 안주 같아요. 오늘 영상 소개한 요 오리 대굴박, 예, 뭐 어차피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거니까 예, 혐오식품이라고 생각하지 말아 주시고 예, 많이 예, 드세요. 예, 맛있게. 예.